자, 여러분, 계곡으로 왔어요. <laughs> 자, 오늘은 계곡에서 한번 장어를 노려서 한번 잡아 볼 거고요. 장어가 없으면 뭐 꺽지나 뭐 모래무지 뭐 그런 것도 많이 살거든요. 동사리 그런 것도 있으니까, 예, 다양한 물고기, 계곡 물고기들 잡아가지고. 우석이 뭐 먹고 싶다고?
매운탕.
어?
매운탕.
매운탕? 매운탕 좋지. 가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고고.
아빠 이거.
잡았다. 자, 오늘은 우석이가 촬영 담당? <laughs> 자, 여기가 저번에 장어를 잡았던 곳이라서 그날 두 마리를 봤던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장어가 있기를 기대를 한번 해 봐야겠어요. 여기 보이지?
못생긴.
못생긴 동사리나 잘생긴 동사리인데 머리부터 잡아야 돼. 그렇지. 하나, 둘, 셋. 가만히 있네. 왜 가만히 있어, 쟤? 뭐야? 뭐야, 왜 가만히 있는데? 잡았어? 오, <laughs> 잘 잡는데. 여기 담을까? 일단 통이 없으니까 여기다 담아서. 그지?
응.
<laughs> 오, 크다. 이야, 크지? 이야, 매운탕 거리 되겠는데. 담아주고.
모래무지는 어떤 맛이야?
모래무지도 맛있어. 맛있는 맛이야. 어, 얘 쉬리. 이거 쉬리야, 쉬리.
쉬리?
잠깐만. 그렇죠. 응, 이거 쉬리. 이쁘지?
응.
자, 또 손으로 잡을 수 있나, 얘? 어휴. <gasps> 이쁘다, 쉬리. 다슬기 크지?
응.
먹어볼래?
응?
<laughs> 아씨, 너무 조그만해. <laughs> 응? 야, 어디가?
귀여워.
얘는 매운탕 거리도 안 돼.
응. 엄청 작아.
장어다, 장어다. 그지? 봤지? 장어 봤지?
응.
이 돌로 들어갔는데, 그지?
응. 머리, 여기 머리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아니네? 이도.
그니까 큰 돌로 들어갔지, 지금.
어, 이도야. 꼭지.
장어야, 장어, 그지?
어, 그런 것 같은데?
확실히 장어인데? 분명히 여기 있는데, 손으로 만져봐. 손으로 넣어서 만져봐야겠어. 야.
나 여기 봐.
응.
있었는데?
그지? 분명히 있었어.
아, 머리를 봤어.
아빠도 봤어, 배. 배하고 이렇게 쑥 지나갔어, 그지? 일로 쑥 들어갔어.
응. 응.
들어봐. 없지.
응.
아, 어디로 도망갔을까?
응.
어우, 야. 힘이 좋은데? 어? 어? 도망갔어. 잡았어?
응.
오, 봐봐.
조그마자.
오, 꽤 큰데 뭘 이 정도면 큰 거야. 응. 예, 오늘은 매운탕 긁는 것 같다, 그지?
응.
다음에 잡아먹자. 오늘은 장어만.
엉덩이가 쑥 날라오서
여기도 모래무지. 모래무지 진짜 많다. 장어는 없고.
넘어갔어요.
우리의 목표는 장어야, 그지?
응.
모래무지 따위. 오, 거기 진짜 많다, 그지? 이쁘지?
응. 이거.
찍어.
우와.
와, 이쁘지?
어. 이거. 아, 장어.
<laughs>
진짜 많다, 이거.
엄청나지? 와, 진짜 이쁘다.
많으니까 좀 무서운데?
<laughs> 뭘 무서워. <gasps> 우와, 얘는 뭐야? 한번 잡아볼까?
응.
야, 이거.
그냥 떠봐.
우와, 야, 야, 막 점프 뛰어. 우와. <laughs> 이거.
얘네가
갈견이?
갈견이 좀 나가서 볼까? 그냥 이거 뜨면 되는데, 이거?
어?
왜?
나 다리에 물고기가.
<laughs> 자, 봐봐. 갈견이야, 갈견이.
응. 피라미 조그만 것도.
다 갈견이야.
아, 그래?
어. 피라미드 있긴 있는데 여기에 거의 갈견이가 많아.
응. 진짜 무섭게 생겼어.
오, 야, <laughs>
무슨 개구리예요?
참개구리. 참개구리인가 이게? 우와, 엄청 크다. 뚝. 옛날에 이거를 뚝지라고 불렀어, 뚝지.
응. 어.
<laughs>
개구리. 모래모지.
저기까지만 어서가 잡았어?
어.
오, 오, 잘했어. <laughs>
와우.
뭐지? 보자.
없는 데 있어.
야, 여기 또 피라미들이네?
응.
피라미야, 여기는. 와, 아까는 갈견이었는데 여기 여울에는 피라미가 있네.
크다. 응.
하지만 오늘은 여기
어.
보여?
뭐야?
머리 보이지?
응. 대박. 우와, 잠깐만.
이야, <laughs>
대박.
이거 엄청 크지?
응.
이야, 뭐야. 와, 와, 와.
어!
이야, 근데 왜 휘었냐, 얘? 기형이다, 기형. 아이고. 우와, 근데 힘이 세네, 기형인데.
응. 장어 잡으러 가자.
우와.
피레미들.
응.
이야, 피레미 씨알도 엄청 좋다. 다음에 여기서, 오늘은 장어 잡으러 왔으니까 얘네는 안 먹고, 다음에 피레미 도리뱅뱅 먹고 싶으면 여기 와서 잡자.
엄청 커. 응.
과연 잡았어?
이상하게 잡았어.
<laughs> 오, 오, 오.
바닥바닥거려. 어. 어.
아, 여러분, 오늘도 장어 구경만 하고, 예, 못 잡았네요. 그래도 구경한 게 어디예요? 근데 장어는 확실히 맞아, 우석아. 어쨌든 뭐 장어 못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다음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희망이 보여. 일단 이렇게 나와서 장어 보기만 해도 다음에 잡을 수 있겠죠 뭐. 헤헤헤헤헤. 헤헤헤헤. 내일 장어 구워 먹자.
응.
내일이나 일요일이나.
응.
내일은 아빠 어디 가야 돼가지고 못 구워 먹을 수도 있는데, 못 구워 먹으면 내일 모레 먹자.
응. 응. 응.